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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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30cm급 벵에돔. 얘는 좀 되네. 뭐 던지면 바로 뻔해. 던지면 바로 뻔. 좋다. 씨알 괜찮네. 안녕하세요, 울산걸선생입니다. 오늘은 방어진 도보권 갯바위에 벵에돔 잡으러 나와 있습니다. 요 포인트가 수심 낮은 여밭으로 참 좋은 여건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3대돔 다 나고요. 아주 좋은 포인트인데 장점만 있겠느냐, 단점도 있습니다. 너울 치면 못 들어오고 또 샌드 플라이 출현 장소입니다. 샌드 플라이 이놈들이 무시무시한 놈들이에요. 물리면 붓고 가렵고 진물까지 계속 납니다. 무서운 놈들이니까 피부 노출 안되게 꽁꽁 싸매고 뭐 모기 벌레 기피제 이런 것 좀 뿌리면 도움이 될 거예요. 오늘 당사 낚시공원에 이어서 두 번째 벵에돔 낚시인데 과연 얼굴을 볼 수 있을지 타작을 할 수 있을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밑밥 블렌딩은 크릴 반봉, 암맥 한 봉, 파우더 한 봉, 뱅신 빵가루 4봉 사용했습니다. 미끼는 크릴이랑 또 빵가루 쓸 거고요. 맥색이 찍었을 겁니다. 방어진 도보권 갯바위에서 첫 캐스팅 들어갑니다. <laughs> 망상아! 망상아, 망상아! <laughs> 아, 첫 고기 망상합니다. 자, 첫 벵에돔! 첫 벵에돔 갔다. 갔다, 갔다! 시작하자마자 꽝은 면했네요. <laughs> 이 동네가 오전엔 좀 씨알이 잘고 오후부터는 커진대요. 근데 제가 안타깝게도 오늘 오전 낚시만 할 계획이라서 조금 큰 놈들을 못 볼 수도 있습니다. 여튼 꽝은 면했다는 거. <laughs> 뱅인데? 망상한 줄 알았네. 여러분, 벵에돔 한 22cm, 3cm 되겠네요. 미끼는 빵가루랑 크릴이랑 병행해가면서 하고 있는데 지금 크릴에 물고 있어요. 자, 또 왔어요.
자, 다시 20cm급 벵에돔입니다. 또 뱅에 던지면 나와, 던지면 나와. 긴 꼬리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얘는 바로 방생할게요. 낚시 시작 30분 만에 4마리 잡았어요. <laughs> 물론 씨알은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긴 꼬리, 긴 꼬리. 그래. 뭐였을까요? 던지면 건드네 뭐가. <laughs> 와, 이거 뭐 찌를 이마에 시원하게 갖고 와라. 목줄 나갔네. 예, 긴 꼬리인가봐요. 아헤이, 또 터질 뻔했네. 이번엔 최선을 다하려 했더만 진짜 작은 놈이고. 긴 꼬리인가봐요. 바늘이 자꾸 터지네. 긴 꼬리 바늘로 한번 갈아볼게요. 요, 긴 꼬리 한 23? 이런 애들이 목줄을 끊고 가나봐요. 오늘 입질이 뭐 시원하진 않은데 그래도 꾼들이라면 다 알아볼 수 있는 정도의 입질이 와요. 그래서 오늘 이 정도 패턴이라면 마리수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우와, 30 된다, 30. 아이, 저도 선배님 말한 거 잡아야 되는데 다 이런 게 올라오네. 아까 터진 게 아쉽습니다. 헤헤, 아니야, 아니라. 아, 전유동을 하니까 되네요. <laughs> 전유동을 해야 되네. 으이씨. 왔다! 아! 아, 이게 원줄이 요 중지에 한 바퀴 감겨갖고. 아, 지금 개체수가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.
아이, 작네. 자, 이번에도 아가야 긴꼬리 바로 방생. 아, 다 작네. 아가야 긴꼬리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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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하! 벌써 큰 건 3마리째 맞추네. 큰 놈 3방 터트리고 목줄을 올렸어요. 1.25로 해볼게요. 아, 이제 조금 씨알급이 무네. 뜰채 한번 대볼까? 아, 이제 뜰채 사이즈. 지금 반유동 잠길입니다. 자물자물 잠기고 훅 가져가네요. 30cm급 벵에돔. 와, 빵은 진짜 어마하네요, 이게. 빵. 와, 이게 안 걸려? 왜 후킹이 안 될까요? 한 번 캐스팅에 입질이 한 번씩 오는데 챔질이 잘 안 되네요. 요런 씨알 긴 꼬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한 25가 조금 안 될 것 같아요. 요런 애들이 많네요. 고기는 진짜 많아요. <laughs> 한 번 던지면 한 마리야. <laughs> 이런 애들은 넣으면 올라요. 넣으면 올라. 1타 1피. 얘는 좀 되네. 자, 아따, 고기 많네. 뭐 던지면 바로 꺼내. 던지면 바로 꺼. 28 정도 안 되겠습니까? 28cm. 빵은 좋네요.
좋아 좋아. 현재 시간 9시고요. 네, 삼각김밥 하나 먹고 갈게요. 니도 썸네를 좀 보태라. 요만한 애들이 많네요. 20cm. 안녕. 와, 우와, 잘하네. <laughs> 씨알급 벵에들을 연이어서 올리고 계십니다. 이야, 이야. <laughs> 뭐 그런 거 우습게 올리시네요. 아따, 힘들다 힘들어. 힘들다 힘들어. <laughs> 짜란. 아, 너무 힘들어. <laughs> 좋다. <laughs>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. 아이, 깼니 깼니. 크릴에 이제 좀 반응하기 시작합니다. 올라온다. 올라왔어. 27, 8 되겠네요. 아, 어렵네요. <laughs> 얘는 괜찮다. 씨알 괜찮네. 이제 좀 모습을 보여주네. 아직 오전 타임이거든요. 와, 이거 오늘 오후까지 하면 진짜 한 50마리 잡겠는데. <laughs> 뭐 넣으면 잡혀, 넣으면 잡혀. 느나 느나. 아직 오전 타임인데 이거, 아이, 집에 가야 되는데 집에 가기 싫어. 다시 20, 한 2cm, 3cm급 긴 꼴입니다.
벵에 핀다! <laughs> 너무 작잖아. 아, 벵에 많대. <laughs> 벵에가 보글보글해, 보글보글. <laughs> 아이고, 어렵대. <laughs> 방금 입질 받았는데 그래도 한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벗겨졌네. 으쌰! <laughs> 25cm 일반 벵에입니다. 일반 벵에 25. 전 여기까지 해야겠네. 마누라 기다린다. 자, 이렇게 잡았어요. 오늘 여기 30 넘는 것도 있고 25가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. 전원 방생하고 집에 가겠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간 2시가 좀 안 됐는데 전 3시까지 집으로 가기로 약속을 했고, 행복낚시 사장님 말로는 3시부터 해창 때까지 피크랍니다. 아마 해창을 보고 갔다가 집 비밀번호가 바뀌어 있을 것 같아요. 아, 오전 낚시 이렇게 재밌게 했고, 그래도 짧은 시간이었지만 손맛 징하게 봅니다. 아쉬움도 있었지만 정말 재밌었습니다. 이상 걸선생이었습니다.